자, 원악마 대 양기마입니다. 자, 찾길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찾길 한번 열어볼까요? 올라가면 이거 잡히네요. 아, 자, 이건 뭐예요? 지금 이거 포장 궁 틀면 포가 차를 씌우고 차가 피하면은 이쪽 차 씌운다는 거잖아요. 이거 어쩔 수 없네요. 붙어야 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졸이 하나 죽었어요. 왜 죽었어요? 포가 여기 옵니다. 그냥 안 오시네요. 포가 여기 오면은 다음 수에 여기 씌우니까 제가 상이 나가거나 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 포가 뒤로 붙으면은 제가 차가 못 피하니까 이 졸이 죽어요. 어차피 지금 저는 포진을 몰라요. 살을 올리면은 뭐 그러니까 궁 한번 내려볼까요? 차가 여기 들어오게끔. 차가 여기 안 들어오나요? 아, 피하면은 얘가 공짜네요. 근데 얘 잡히면 저도 얘 잡을게요. 일단 상이 나가서 차로 지키고. 야, 이렇게 되면은 뭐 얼추얼추 이케 이케 해서 수비가 된 건가? 그냥 잡네요. 자, 그럼 저도 이거 잡겠습니다. 야, 이거 장기 재밌어졌는데요? 뭐 포가 가서 막아야 되고요. 자, 이러면 좀 특이하게 뒀는데 다 막혔어요. 자, 일단 장군 한번 치고, 자, 상이 나가서 차 한번 걸어줄게요. 자, 포가 가서 자리 잡습니다. 고맙습니다. 포다리를 놔줬네요. 자, 포가 이 조를 잡을 순 없어요. 제 면포가 걸리니까. 아하, 먹마. 마가 이렇게 나와서 제 차를 가두겠다. 자, 마가 나와서 제 차를 가두겠다는 건데, 아, 상을 잡을 걸 그랬구나. 아, 조를 지키네요. 야, 이거 어떻게 요리가 안 될까? 자, 상이 떠서 마 나오면 이제 제가 상 잡을 수 있어요. 자, 상을, 아, 근데 이거 상 잡으면요, 차가 한 칸 올라서고, 그럼 차가 부동이에요. 사 닫고 나중에 뭐 상 나오면 제 차 죽을 수도 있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거 상 잡으면 차가 갇힐 수도 있어요. 다음 수에는 차가 올라와서 대를 할 수 있네. 그러면 욕심 안 내리고 얘 잡으러 갈게요. 얘 잡는 거는 오히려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잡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제가 이제 포진을 모른다 생각하고 이케이케 둔 건데, 뭐 차 한 칸 빠지고요. 뭐 글쎄요, 올릴 것 같은데 다음 수. 그러면 얘를 먼저 잡을게요. 일단 잡고 상이 나왔는데 막아나가서 일단 차를 먼저 걸겠습니다. 차 한 칸 내려와야죠. 포가 당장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상 잡고, 뭐 포가 넘어서 양차를 걸진 않겠죠. 상으로 이것 때려서 양득은 할 수 있구나. 아이고 아이고, 그러네요. 그러면 얘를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느낌에. 그러면 왜냐면 잡으면, 차가 잡으면 얘 상도 걸리고 얘도 걸리고 다 걸리잖아요. 어떻게 하지? 어허. 이거는 잡으면 독이 될 것 같고, 안 잡으면은 다시 들어갈 것 같고. 포가 여기만 딱 들어오면 좋은데 상이 이렇게 뜰 수도 있거든요. 근데 상이 뜨면은 상이 이렇게 빠져서 말을 달라고 하니까 그것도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들어와 갖고 여기를 좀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들어가면 제가 여기 때리면서 사가 걸리니까 상대분이 안 잡을 수 없잖아요. 그때 포가 요거 잡고 나중에 포가 여기 뒤로 빠져서 차를 한번 걸 수도 있다. 그 다음에 포가 뒤로 빠져서 차 걸면 차 도망갔을 때 포가 이 뒤로 붙을 수도 있다. 지금 포가 넘어가서 양차 거는 거는 안 되죠. 장군이라서. 일단은 차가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분 입장에서는.
이러면서 얘를 걸었다는 거는 일단은 차 비껴. 그 다음에 포가 여기 가서 장군을 칠 수도 있다. 뭐 그런 거예요. 일단은 요렇게 붙어갖고 여차하면 때릴 수 있다. 포장 치면은 조를 땡겨서 멍군하고, 멍군했을 때 포가 도망가면 포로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이렇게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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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궁이 올라와야 돼요. 사닫는 건 안 되고 면포가 잡히니까. 궁이 올라왔을 때 막 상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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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고 갈 수 있다. 요거고. 근데 지금 보니까 잡으면은 상대차가 뒤로 붙을 수가 있네요. 안 되네요. 욕심내지 맙시다. 그러면 포가 그냥 뒤로 빠져서 차를 쫓아내겠습니다. 포장 치면은 뭐 궁이 그냥 올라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 포장 쳤을 때 살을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공격이 안 되네요. 일단은 포를 뒤로 빼겠습니다. 공격이 안 돼요. 지금은 포장도 안 되고 뛰는 것도 안 되고. 견마를 찾습니다. 아하. 올릴까요? 아, 여기를 들어왔다는 건 뭡니까? 포가 말을 때리겠다. 상 빠집니다. 상 빠져서 포가 마 못 때리게 이렇게 보강을 해줄게요. 상이 이렇게 뜨는 수는 악수죠. 제가 포가 씌우면 차가 죽으니까. 아닌가? 포가 씌우면 포가 말을 때리나? 아하, 그럴 수도 있군요. 상대분은 지금 계속 요거를 때리려고 하네요. 무섭네. 포가 차를 한번 씌우고 포를 한번 차를 씌우면 차가 한 칸 올라가서 이 조를 달라가겠네요. 그것도 안 되겠네. 그러면 상이 떠서 면포 달라가는 수는 될까요? 아, 이것도 조금 불만이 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포가 말을 자꾸 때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은 그냥 상 빠져서 일단 면포 한번 위협을 해보겠습니다. 아하, 때리는군요. 잡으면 포가 뒤로 빠지면서 장군 한번 치겠다.
아, 이 중포 상당히 위험할 것 같은데. 자, 차가 한번 붙어볼까요? 상이 뒤로 빠져갖고 제가 포를 걸겠다. 이런 포는 죽었죠. 상대분이 뭐 마가 이렇게 뜰 수 있죠. 차 달라고 차 한 칸 뒤로 빠지는 수가 있고. 아하, 결국에는 이제 기권하셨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